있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일 청년입니다. <laughs> 오늘 아침까지 BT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었어가지고 <laughs> 좀 준비도 이상하고 원고도 수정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좀 미흡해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들이 들으면 새로울 것이 없을 수도 있지만 제게 수련회 중 주신 은혜를 나눕니다. 평소 집회에 가고 싶다는 생각은 계속하고 있었지만 사실 코로나로 인해 수련회나 집회에 가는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수련회에 대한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당일짜리였기도 하고 그전 3일간 거의 못 쉬고 거의 못 자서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 옷을 입으며 <clears throat> 하하 쓰러질 것 같다 눕고 싶네. 주님 안 가는 것보단 그래도 신앙 성장에 도움이 되겠죠? 힘을 주세요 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도착해 오프닝 찬양을 하고 처음 설교를 들을 때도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 퍼스트 펭귄, 포식자들이 우글대는 물속, 그러나 뛰어들지 않으면 굶어 죽고 뛰어들면 포식자들에게 먹힐 수도 있는 상황에서 가장 먼저 뛰어들어 큰 길을 만들어내는 펭귄의 이야기를 들을 때 다들 교회에서 생각은 하고 있지만 아무도 나서지 못하는 상황에서 먼저 뛰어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무던하게 오, 적절한 비유의 말씀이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점심을 먹으면 참가비 10,000원밖에 안 드는데 티셔츠에 점심, 저녁, 그 외 비용 등등 누군가의 헌신으로 감사해 있다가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빅콰이어 리더의 레크레이션 시간, 다들 다른 교회 청년들은 호응이 엄청난데 저도 그렇지만 역시 우리 교회 청년들은 조용조용하네. 그리고 찬양 시간이 지나고 구성준 목사님 수학을 잘하셨고 꿈이었던 서울대 가고 그러나 이러고 나니 허무해서 질릴 때까지 놀다가 주님께서 만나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살면서 목회는 사명이 아니라고 하셨답니다. 담임 집사 시절 목사 안수 받으시는 이야기였습니다. 언젠가 한번 목사님께서 인용하셨던 간증이라 저에게는 그냥그냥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프로그램도 좋고 말씀도 좋고 유익하지만 정말 큰 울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녁 강의 때 타국 단기 선교 가셨다가 눈 검은 자위가 없는 선천적으로 눈먼 자를 위해 기도할 때 1시간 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 이동하려는데 동행한 초신자 형제님께서 가라고 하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러는 게 어딨습니까? 이렇게 기도만 하고 구원을 보지 못하고 그냥 가는 게 어딨습니까? 라고 하셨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갑자기 눈물이 콸콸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먼 타국까지 가라고 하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보여주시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함께 온 우리도 여기 사람들도 아무것도 얻는 거 없이 떠나게 하십니까? 목사님께서 하소연하셨다는 그 말이 하나님께 따지는 것 같이 하소연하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가지고 있던 서러움이 저도 모르게 한꺼번에 올라왔습니다. 35년 동안 전심은 아닐지 몰라도 주님 곁에 있으려고 노력했는데 이것이 나의 믿음이라고 생각해서 제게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세상도 참아가며 주님 일하실 때를 기다렸는데 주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제 인생의 황금기를 가져다 준 사람도 떠나보냈는데 저 부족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마음 주시지 않으시면 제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란 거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은혜 주시지 않으시면 제대로 주님께 나올 수 없는 사람이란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제게서 얼굴을 가리십니까? 왜 제겐 일하시지 않으십니까? 이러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오열하기 직전까지 울었습니다. 평상시에 분위기 휩쓸려 울지 말아야지 했었는데 말이죠. 평상시엔 지금 죽더라도 주님 주신 만큼만이라고 생각했는데 내면 깊숙한 곳은 아니었나 봅니다. 더 주실 은혜를 기대했나 봅니다. 저녁 먹고 마지막 김무열 목사님 시간 안수 받으신 지 얼마 안 되셨다더니 진취적이신 여태까지 못 본 스타일의 목사님이었습니다. 재미도 있었고 호소력이 있으신 분이었습니다. 다른 말씀들도 좋았지만 너네는 항상 사랑한다 하지도 않고 바라는 것만 필요한 것만 일방적으로 주문해오듯이 요구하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하지 말라는 것만 하잖아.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뭐가 너희한테 필요해서 너희한테 아쉬워해야 해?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이 너무 무거워지고 먹먹해졌습니다. 이게 마치 내가 하나님이었으면 인류를 쓸어버리고 다시 만들었을 텐데 목사님들 말씀처럼 항상 돈만 달라고 하면서 부르면 대꾸도 안 하는 자녀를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말 피곤한 몸뚱이를 이끌고 그저 작은 기대만 가지고 온 수련회였는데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가는 수련회였습니다. 수련회 내내 그렇게 피곤하다고 못 느꼈고 제가 자전거 타다 사고 난 이후로 박수를 오래 못 치는데 하루 종일 온 힘을 다해 박수치며 찬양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나를 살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아멘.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